보여주세요.
No one told you life was gonna be this way. Your job's a joke, you broke, your love life's the away. It's like you're always stuck in second gear. When it hasn't been your day, your week, your month, or even your year. But I'll be there for you. When the rain starts to pour, I'll be there for you. Like I've been there before. I'll be there for you. 'Cause you're there for me too.
음, 좋아요. 멋진 지윤씨.
빨리 와. 나 지금 설레.
딘디. 딘. 나 신사 같은데. 여미씨.
응. 몇 시에 잤을 때 근데? 안 이쁜데.
뒤쪽이네.
미써라.
여기 여기. 장채린.
아니,
목내지 않았나요, 저희?
사실 기억이 안 납니다.
저도입니다.
사실
준비되셨나요? 네.
개빠르다.
버거킹보다 빨리 나오고. 야, 존나 개맛있노. 컨셉을 맞춘 정민씨.
컨셉을 맞췄어요.
존나 커틀베 같다, 커틀베. 아, 다 먹었습니다. 그죠?
좁아도 그 거리 짧아도 다 해준대.
아, 진짜?
어.
아, 좋네.
부산이랑.
에바, 저 사람 개많노. 지렸다. 에바, 진짜 개지린다.
뭐라고 뭐라고?
공연할 것 같은데? 어, 할걸? 근데 이게 해봐. Let's go.
하나, 둘, 셋.
다 평가해본다, 여기.
아마 두 개 하면 안 될걸?
어, 어, 그건 맞긴 한데.
술 하실 분, 아, 아. 자, 핫도그 한입 하실 분.
저요.
저요. 자, 왼쪽부터 한 입씩.
나 먹고 싶어.
눈을 빡 뜨시다가 하나, 둘, 셋, 으짜.
와.
와타시.
와타시.
어디 갔어, 얘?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 저희 집 파티 오신 걸 환영해요, 여러분.
진짜 쉬워. 이거야, 그냥. 아니고.
대박.
미니 마우스, 미니 마우스.
야, 머리 약간 이렇게 이렇게 김성호 이 새끼 여기 존나 잘 어울려.
이렇게. 랄랄라라라랄. 어, 많이 있긴 했다. 나 엄청나 왜 저래? 이제 하면서.
좀 불쌍하긴 하다.
갑자기 카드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골치가 아픈데 시남과 고련입니다.
아, 뭐야.
카드 안 되는 거야. 에바, 에바, 에바. 에바, 에바, 쓰리 에바, 삼진 에바로 기각됨, 씨발. 이게 바로 치펄폰 기가 탔던.
야, 요거야?
어.
이거야?
아, 사실 내가 이것 때문에 이 코스를 넣었지. 치펄. 그렇게 빠른 게 아니.
이제 간다, 간다.
오잉?
어, 이게 아니고 그냥.
간다, 간다.
해봐 해봐 해봐.
아, 근데 야, 이게 끝이다.
너무, 너무 한쪽으로 봐.
역시.
야, 밤에서도 좋겠다.
그러니까 밤에 많이 더러운데.
여수 밤바다 좋다. 햇빛이 이렇게.
진짜 여름 같다.
청춘은 바로 지금!
아, 인사하죠.
저, 잘못하면 키스 갈기고 있으면 어떡해.
아, 아, 아. 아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씨발년들.
내 다음 미친년 이거.
야, 다 간다. 가족한테 해줘야 돼.
어, 약간 아주머니들 가족들.
어.
인사 안 하면 빡혀가지고.
어. 아, 좋아, 좋아. 아, 씨발로마. 이렇게.
어, 가족이 가족인가?
해봐, 해봐. 아. 아. 해봐, 계신다.
가족들한테.
존나 여행 너무 좋다.
나 세상 아직 살만하다.
아, 개강한 후에 이예지한테 한마디 해줘.
아, 버스를 한번 저희가 타워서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연습 있잖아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미나미니?
남이 남이야.
우리 맨 뒤로 가자.
우리 일진처럼 타자.
어머야.
일...
나 나와?
어.
갑옷 입고. 아, 존나 노숙할 뻔했지만 열심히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지질 뻔했어요.
그니까 씨발.
힘들어요.
진짜 노숙할 뻔함 씨발. 개 족같은 거.
봤어 이예지?
봤어.
아니 아니.
존나 재미야.
아 진짜?
어, 저 진짜 다 보고 자잖아.
저 아이유 나온 거 아님?
저 그 일본의 그 난 내 문 열지 마라.
찍고 나왔습니다. 찡그.
저 문 다 벗고 있을 거다.
아무도 안 궁금해한다.
니 찌찌 볼 거면 문 열어라.
와, 씨발. 에바, 우리 뭐 열어보자. 하나 둘 셋 하고 열.
에어드랍으로 할까? 뭘로 할까?
어, 애드 애드. 수고띠. 에바, 니 개새끈하다 지금.
자기 기다려. 이거다 이거.
음, 저리 안 나.
뭘 미안해 씨발 새끼가.
이들이 안 나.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그냥 사 번인가?
잠깐만, 이렇게 하지 말고. 아, 그래? 움직임 씨발.
어 맞네.
해봐, 쟤 골반 뗐어. 달리. 부서지진 않겠지?
너무 커버렸어.
그러니까 그게 무서워.
씨발 부서질 것 같은 씨발. 나와봐. 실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언제였다? 뭘? 네 휴대폰에 내가 선물 찍어놨다고. 좆됐다.
이거 어, 무슨 어디서 나온? 뭐하네 바보네 쟤.
어떻게 살?
이렇게 오른쪽에 예지, 왼쪽에 여미, 내가 중간 이렇게 코 자고 있었는데 이렇게 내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잘라보는데 애가 눈을 이렇게 뜨지고 진짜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 진짜 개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딱 음, 이러면서 바로 여미한테 붙었다 이가. 근데 꿈이어도 무섭고 진짜여도 무섭잖아.
어, 꿈이면 네가 악몽 꾼 건데 진짜면은.
근데 진짜일 가능성이 아주 너무하다. 내가 봤을 때.
안녕.
집에 가자 빨리. 저희 이제 가요.
여행이 끝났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와, 사람 개 많다.
그냥 독차지. 제가 아니.
채린이가 좋아하는
에버. 이것이 바로 진정한 우마이. 존나 킹망고 혼내준다.
어, 치즈케이크도
혼내줬다.
혼쭐 내줬다.
잘 가라.
재밌었다. 연락하고.
그니까.
조심히 가세요.
여수 너무너무 재밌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어, 또 다음에 좋은 기회가 오면 여수에 다시 한번 꼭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자,
연애가 중계!
콸콸콸! 웃기네요.